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드디어 현대차 세단의 왕의 귀환을 위한 준비가 시작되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사실상 현대차 플래그십 세단의 고유 명사와도 같은 이름 그랜저가 벌써 페이스리프트 시기가 다가온 것인데요. 이미 공도에서 위장막 차량이 발견되기 시작하면서 그 기대감을 상승시키고 있네요. 현재 그랜저의 판매량은 가장 최근인 3월에 약 6,200대가량을 판매하며 요즘 같은 불경기에도 나쁘지 않은 성적을 보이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전 국내 세단의 1위 자리뿐만 아니라 전체 판매량에서도 압도적 1위를 차지하던 옛날과는 사뭇 달라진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선 3월 6,200대의 판매량 역시 세단 내 1위가 아닌 같은 식구이자 동생뻘인 아반떼에 6,700대에게 1위를 내준 셈이기도 합니다. 전체 판매량 순위 역시 5위에 랭크되는 등 이제는 현대차 그룹 세단의 왕이라는 호칭이 무색할 정도로 판매량은 예전만 하지 못한 것이기도 하죠. 이는 국내 시장에서 SUV가 독보적인 점유율을 보이는 트렌드에도 한몫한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캠핑과 레저 문화가 빠르게 확산하며 승차감을 중시하던 세단보다는 공간 활용도가 높은 SUV가 대세로 자리 잡으며 세단의 분위기는 예전 같지 못한 것입니다. 제 아무리 세단의 왕이라 칭호를 받던 그랜저 역시 피해갈 수 없었던 것인데요. 거기다 현재 모델인 GN7의 디자인에서 전면의 모습이 너무 스타리아를 닮은 모습 때문인지 호불호가 나뉘고 있는 점 또한 그랜저가 예전만한 판매량을 보이지 못하는 것에 일조하고 있는 것 같네요. 결국 현대차로서는 지금의 판매량도 나쁘지는 않지만 예전의 명성을 되찾아오기 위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야 하는 시점이 온 것이기도 합니다. 바로 GN7의 페이스리프트 모델 출시를 위한 담금질을 시작한 것인데요. 그런데 현재 공도에 돌아다니는 그랜저 페이스리프트로 추정되는 위장막 차량의 디자인에 있어서는 현 모델과 아주 큰 차이를 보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점입니다. 현재 전면의 인상을 좌우하는 seamless horizon lamp 역시 그대로 적용되는 모습이라고 하네요. 물론 아직 극초기의 단계의 위장막 차량이라 디자인적 완성도가 완벽하게 이루어진 모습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현행 모델을 가지고 테스트했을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 없는 것이기도 한데요. 다만 seamless horizon lamp가 기존보다 좀 더 날렵한 모습으로 보여지며 그릴 역시 약간의 변화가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거기다 포착되는 실내 인테리어 역시 최근에 출시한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실내 인테리어와 유사한 느낌을 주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일까요? 그랜저 페이스리프트의 예상도들 역시 현행 그랜저와 믹스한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느낌을 살린 이런 예상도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서 현행 GN7의 디자인에 있어 호불호가 존재하는 만큼 풀 체인지급 변화를 예상했던 국내 소비자들로서는 약간의 실망감이 올라가는 상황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다만 현대차에서 이번 그랜저 페이스리프트에서는 비장의 무기가 한 가지 존재한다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국내 세단 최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그랜저에 최초로 적용될지 모른다라는 소식인데요. 사실상 현재 국내 자동차 시장은 급격한 전동화로 전환을 위해 전기차를 대거 출시하기도 했지만 전기차 chasm의 영향으로 재미를 못 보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대신 이를 커버할 중간다리 역할에 하이브리드 모델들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죠. 얼마 전 전달해드린 내년 현대차 그룹의 42개의 신차 중 가장 많이 늘어나는 powertrain이 바로 하이브리드라고 알려지면서 더욱더 하이브리드 모델에 대한 집중화가 커질 수 있는 시점에 나온 소식이라 기대가 많이 되는 점이죠. 현대차는 이미 차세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개발을 위한 부품 및 협력사 확보를 마쳤다라는 소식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아직도 확인해봐야 할 사항은 보통의 경우 full change가 아닌 부분 변경 모델에서 powertrain을 추가하는 경우는 극히 드문 케이스라 과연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모델에서 차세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추가할 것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다만 시기상 현대차 그룹은 앞으로 차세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전략적 도구로 사용하겠다라고 밝히며 그랜저 페이스리프트에 빠르면 올 하반기, 늦어도 내년 초의 등장과 맞추어 나온다라는 예측들이 돌고 있습니다. 사실상 현대차로서는 세단보다는 좀 더 영업이익률이 좋은 SUV에 집중하면서도 현대차 하면 그랜저라는 고유명사의 플래그십 세단의 도약을 위해 무언가 칼을 뽑아들 것 같아 기대를 하게 만드는 것 같네요. 오늘은 그랜저가 벌써 페이스리프트 모델 출시를 위해 담금질을 시작했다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Let's go. Hey. Yeah, this is my life, my strife, my right to fight, to die on. And this is my game to play, to claim a brand new name, oh. And I ain't gonna lie to you, I'm a bit nervous that I might screw everything up that I've ever done. But what's the point of living if you ain't having fun? I guess I'll try this, try that, might miss, gotta find what I'm good at. I guess I look here, look there, over where am I scared, where am I at? I gotta make it in this life, whatever makes me happy, know I'm doing things right. Sipping in the summer on a goose and Sprite, or find a nightclub for the end of the night, oh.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